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있는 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이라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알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소 긴 말씀입니다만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리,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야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며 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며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지 말, 미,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드기야 왕의 때에 있었습니다. 이미 일 차, 이 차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이 있고 또 남유다는 완전히 이 멸망이 하기 전의 시기입니다. 아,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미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간 포로들에게 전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들 포로들에게 하신 첫 번째 말씀은 바로 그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자, 하나님의 이런 명령은 당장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는 사실은 너무나도 낙심이 되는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하루라도 빨리 고향 땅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당시에 선지자들도 그런 내용들을 예언했었고요.
그런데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는 야, 너희들 돌아올 생각하지 말고 거기에 정착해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실망스럽겠습니까? 하지만 이 말씀은 마냥 실망스러운 말씀이라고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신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잘 보면요, 우리는 한 가지 명령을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야, 너 땅을 정복해라, 생육하고 번성해라, 이 말씀, 그 명령한 것들이 오 절과 육 절의 이 명령에 겹쳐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땅을 정복하고 자녀들에게 많이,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 한 것처럼 이 포로들에게도 밭을 일구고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또한 이런 명령을, 이런 식의 명령을 노아에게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홍수의 형벌이 다 끝나고 방주 밖으로 나온 노아의 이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아무것도 남겨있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세상을 다스려라, 그것을 말씀하셨죠. 자, 그렇습니다. 이 포로들은 인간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자기 삶의 터전을 떠나서 멀리 타향으로 끌려갔으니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입니까? 이들은 정말로 사람의 시각으로 본다면 성공하지 못한 실패한 사람들이에요. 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들을 다시 시작하라, 다시 시작하고 이 너희들의 이 시각을 다르게 평가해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들의 이 정착함은 바로 개간된 것이 아무것도 없는 땅을 처음으로 개간하는 아담과 같은 것, 그리고 홍수 때문에 아무것도 없었던 그, 그래서 방주 문을 딱 열고 나오는데 아무것도 없었던 것을 직면했던 노아의 가족들과 똑같은 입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작을 너희들 맞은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완전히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게 하시고 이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에 만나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자, 그들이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 땅에서는 성전도 없을 것이고, 또한 따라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아, 성전이 없네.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아주 강하게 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 너무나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포로로 갔던 사람들이 선지자들을 찾았죠. 그러나 그곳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고요. 그곳이 그들이 그곳 거짓 예언 그곳에서 이 거짓 예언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혼란스럽게 한 거예요. 야, 너희들 이제 지금 당장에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일, 이 년 사이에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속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신 게 아니라 어디에서나 전심으로 그를 찾는 사람들에게 함께 계시는 분이야. 이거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의 백성들에게 힘을 북돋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환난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비록 우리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벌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환난과 징계 속에서도 그 백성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와 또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고통 속에서도 새로운 창조를 경험하듯이 우리의 일을 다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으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죄악으로 하나님께 징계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징계 가운데에서 낙심하고, 아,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 아닌가, 이렇게 두려워하기도 하죠. 때때로는 하나님이 아, 내게 너무하시는 거 아니냐, 이렇게 따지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실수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리고 때때로는 그 징계의 상태를 부정하기도 합니다. 마치 바벨론 포로들이 금방이라도 예루살렘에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그냥 자기 스스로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죠. 혹시 우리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 같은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은 계신, 안 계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다시 시작해라. 그리고 낙심하지 말고 전심으로 나를 찾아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처한 곳은 어디입니까? 혹시 징계의 자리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바로 그곳에서 우리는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것이며 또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갈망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번성케 하실 것이고 또 우리를 깊이 만나 주셔서 다시 한번 회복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용기를 얻으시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징계와 또 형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시작할 것을 명하셨고 또 그들에게 깊이 만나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고 또한 깊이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낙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서 다시 시작하고 하나님을 깊이 바라며 깊이 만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오늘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로 늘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이 우리를 낙심케 합니까? 우리가 환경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또 기도합니다. 기도의 모든 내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들이 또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새롭게 뽑으신 일꾼들과 또한 일꾼들로 준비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더욱더 기도가 훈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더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정말 맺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